안녕하세요. 전기차 택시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일하는 일들 모두 잘 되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서울 개인택시 가격이 지금 현재 상승하고 있는데요. 천팔백만 원 정도 선에서 지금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개인택시를 하고자 하는 분들이 개인택시가 완화됐는데요. 교육 때문에 병목 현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설명은 예쁜 목소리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부터 자가용 운전자도 개인택시 면허 양수 가능합니다. 필수 조건인 양수교육 신청자들이 몰려 십 분도 안 돼서 신청 마감이 돼버렸어요. 천육백여 명을 모집하는 교육 일정은 십 분 만에 전부 마감이 됐다고 합니다. 개인택시 양수 교육을 주관하는 한국도로교통안전공단과 국토교통부, 청와대, 국민청원 등 서버 오류 및 선착순 신청이라는 특성 탓에 신청을 못한 이들이 올린 민원 게시글이 수십여 건에 이른다. 줄, 줄을 서시오 허준 드라마처럼 사고 싶으면 줄을 서시오 하는 실정이다. 사업용 운전자만 가능하던 개인택시 양수가 올해부터 일반 자가용 운전자에게로 확대되는 가운데 여기에 필요한 양수교육의 예상을 뛰어넘는 신청자가 몰리면서 후폭풍이 일고 있다. 생계가 달려있는 양수교육 신청이 문화공연이나 기차표 예매처럼 선착순으로 진행되면서 개인택시가 로또냐는 민원이 빗발치고 있다. 교육을 주관하는 한국도로교통안전공단은 백에서 이백여 명 수준에서 추가 모집을 하고 하반기 신청 인원을 두 배 수준인 삼천여 명으로 늘리겠다는 방침이다. 일 일 국토교통부와 한국도로교통안전공단의 자유게시판을 보면 개인택시 양수교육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게시글이 양수교육 신청이 있었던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 지난 사월 관련 법령 개정으로 자가용 운전자도 오 년 무사고 경력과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시행하는 교통안전교육을 이수하면 개인택시 면허를 인수할 수 있게 되었다. 택시 운전 자격증이 있어야 하지만 올해부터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하루 만에 취득할 수 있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크게 낮아졌다. 기존에는 법인 택시나 화물차, 건설기계 등 사업용 자동차 운전자에 한해 오 년 무사고일 경우 개인택시 면허 양수가 가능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폐업 자영업자 등 실업자가 크게 늘어난 상태에서 개인택시 양수를 기다리던 수요가 공단이 소화할 수 있는 교육인원을 크게 초과한 것이다. 공단이 현재 수용 가능한 교육인원은 경기 화성과 경북 상주 교통안전체험교육센터 두 곳에서 육 개월 동안 천육백여 명 수준이다. 현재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온 개인택시 양수교육 늘려주세요 청원 인원이 팔백여 명 이고 신청에서 탈락한 이들 규모가 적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줄을 서시오. 개인택시 양수하려면 줄을 서시오. 거기 새치기 안 돼요. 아줌마, 아저씨 새치기 하지 마세요. 교육 신청이 인터넷 선착순 접수로 진행되는 것도 개인택시 양수교육에 생기가 걸린 이들의 속을 태우는 부분이다. 대기자가 많다 보니 제때 접속을 해도 신청이 된다는 보장이 없다. 첫 교육 신청 때 상반기 육 개월치가 한꺼번에 오픈됐는데 이 때문에 한 번 신청에 실패하면 대기기간이 무한정 길어지는 것도 문제다. 이런 식이라면 다음 하반기 신청에도 실패할 경우 일 년 동안 생기가 막막해지는 실정이다. 택시 운전 자격증이 있어야만 교육 신청이 가능한데 이번 신청 접수 때 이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다는 지적과 관련해 공단 관계자는 이번에는 교육 신청을 하고 교육 전까지만 택시 운전 자격증을 취득하면 가능하도록 했다며 규제 심의 등을 거치느라 국토부 고시가 늦어지면서 일월에 교육을 시작하자면 택시 운전 자격증을 취득할 시간이 너무 짧았기 때문에 유예를 한 것이라고 말했다. 자, 자, 줄 서시오. 이게 뭡니까? 잘 좀 해주세요. 올해도 열심히 전기차 택시 달려갑니다. 많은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입니다. 좋아요도 공짜입니다. 항상 안전 드라이브 하시고 건강하세요.